그래서 주요 키워드를 딱 뽑아줘요 테슬라, 옵티머스, 인베스터데이, 실리콘, 카바이 드뭐 류량, 전력 반도체 쭉돼 있는데 자 구간별로 저렇게 딱 요약해준다는 겁니다 마스터 플랜 3와 키워드 5개를 뽑아서 촬영시간이 어마어마히 길어지더라도 한 번에 다 요약해드리기도 하고 했는데 촬영시간이 엄청나게 길어졌다 그래서 테슬라 안테나가 온 정신이 어디로 가야 되는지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대공학 에러입니다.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오픈 AI의 연일 계속되는 AI 서비스 발표가 정말 한창인 가운데, 우리나라는 뭐하냐, 대한민국 뭐하고 있어, 라고 이제 분통을 터뜨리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다시 역주행하면서 엄청나게 주목받고 있는 AI 서비스가 있습니다. 바로 네이버의 클로바노트인데요. 그냥 여러분들이 전화통화를 하시거나 아니면 스마트폰으로 녹음을 하시거나 그 녹음 파일을 올려서 바로 텍스트로 변환해주고 그 텍스트로 변환해주는 것 뿐만 아니라 그거를 순식간에 요약을 해서 보여줍니다. 이게 챗 GPT나 다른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보다 성능이 떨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써봤을 때는 훨씬 더 좋습니다 한국어에 대해서는 정말 이 네이버 플랫폼을 통해서 학습된 어마어마한 한국어 데이터를 통해서 아마 이렇게 좋은 성과를 내지 않나 싶고요 직접 시연해 보면서 알아보고 앞으로 네이버가 공개할 하이퍼클로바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 클로바 노트 네이버닷컴 들어가시면 저기에 클로바 노트 시작이라고 돼 있잖아요. 저기에 클릭하셔가지고 하시거나 아니면은 스마트폰에서 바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네이버 로그인만 돼 있으면 여기에 바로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관심 분야에 대해서 뭐 간략하게 뭐 해주시고요. 저는 I.T. 과학으로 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새 노트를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이제 안내해 주는 게 있죠. 노트를 만든다라는 개념이 음성을 넣어서 이제 텍스트로 바꿔주는 그걸 하나의 노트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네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예제 에 대해서도 이렇게 말이 나오고 있죠. 각각을 구분해서 얘기를 해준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점유율도 이렇게 클릭하면 나오죠 어 누가 어떻게 얼마나 얘기를 했냐라는 것도 나오고 저게다가 제가 이렇게 편집을 할 거면은 어, 저런 식으로 편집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오른쪽 보시면 키워드도 알아서 뽑아주죠 여러가지 이 대화에서 뭐가 키워드냐 라고 하는데 ai 요약을 눌러보시면은 한 달에 15회 이렇게 요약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공짜로 사용하실 수가 있다 라는 거죠 그리고 각 구획별로 저렇게 됐는데 실제로 제가 녹음을 한걸 토대로 해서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새 노트 만들기를 누르시고요 어, 이런 기능도 뭐 쓸수 있다고 소개가 되어 있고 파일 첨부 여기 한국어 눌러보시면 여러가지 조합들이 있죠. 한국어와 영어가 같이 있으면 이제 한국어, 영어를 같이 하시면 되고, 다른 것들, 지원하는 언어를 선택해서 하시면 되거든요. 뭐 저는 일단 한국어, 영어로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파일 첨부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ms365 저 인터뷰를 한게 있거든요. 저걸 클릭하면은, 어, 떤 종류냐에 따라서 이걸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전화통화라든가 아니면 개인 메모라든가 다양한 상황에서 학습된 내용을 바탕으로 좀더 뚜렷하게 봐드릴 수 있는 것이 되겠죠. 예를 들어, 전화통화 같은 경우에는 품질이, 음성품질이 좀더 낮을 수도 있는 거고, 전화품질의 경우 항상 두 사람이 있다는 걸 전제로 볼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다양한 백데이터 기반으로 선택을 한 다음에 변환을 해 주는 것이죠. 이게 10초가 안 걸려요. 바로 나오죠. 여기 지금 300분 중에 297분이 남음. 방금 이제 3분짜리를 넣다 보니까 이게 깎이는 거예요. 한 달에 지금 300분이 제공되고 있는데 이게 예전에는 400분이었는데 이제 3 0 0분을 줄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에 그래도 3 0 0분이면 굉장히 많냐 아니겠습니까? 개인용으로 쓰기에는 상당히 충분한 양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녹음한 것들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한번 들어 보실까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어, 또 굉장히 발표 굉장한 발표. 이거는 제가 말을 잘못해서 이제 텍스팅이 잘못된 건데 마이크로소프트가 현재 시간 16일. 네, 지난번에 뭐 비즈니스 챗은 마이크로소프트 365 이렇게 말한 거를 바로 텍스트로 바꿔주는데 이게 오래 걸리는 게 아니죠 지금 상당히 빠른 시간이 됩니다 그런데 요약의 경우에는 한국어와 영어와 혼합되어 있는 케이스 말고 한국어만 지원다고 하네요 근데 CEO라든가 AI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잘 번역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냥 한국어로만 한번 해서 요약을 한번 해볼게요 생노트 만들기 누르고 한국어 한 상태에서 그냥 파일 첨부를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그냥 이번에 일반 대화로 한번 해볼까요? 속도가 차이가 있는지 별 다른 거 없는 것 같네요 안대공학 에러 뭐 안대공학이 유명하지 않으니까 당연히 나오지 않는 것이 됐고 점열 나올 거고 바로 오른쪽에 지금 요약된 거 보시나요? 텍스트로 바꿔준 다음에 바로 요약된 결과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지금 딱세 줄로 요약했거든요. 마이크로소프트가 16일 자사업무 생산성 도구 전반에 차세대 AI 기술을 적용할 예정이라고 발표한. 그리고 사태나델라 얘기한 거, 코팔레스 보다 자, 이 3분짜리 내용을 이제 세 줄로 딱 이렇게 요약을 해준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제 영상 있잖아요. 제가 테슬라 인베스터데이 때 발표한 영상, 한 20분짜리 영상을 그냥 한번 넣어서 제대로 요약해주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인베스터데이 안델공학 2. 두 번째 했던 영상이 한 20분 되거든요. 요거를 이제 이번에는 뭐 강연으로 해볼까요? 강연으로 하고 하면은 294분 남았는데 저게 이제 20분이 딱 깎이겠죠. 근데 20분이나 되는데 이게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 한 10몇 초, 20초 안에 다 바뀌더라고요. 참고로 저는 M2 맥북 에어를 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쫙 바뀌는 거 보실 수가 있죠. 간단하게 나사 조이는 작업들을 하고 있더라고요. 물론 제가 말을 굉장히 빨리 하잖아요. <laughs> 그런데 다 얘기를 뽑아줘요. 정말 잘 뽑아주고 있더라고요. 아, 네, 기억나십니까? 제 영상. 옵티머스 얘기도 했고. 자, 거의 이렇게 20분짜리를 촬영하게 을 됐고요. 점유율을 보시면 저 혼자 계속 떠든 거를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주요 키워드를 딱 뽑아줘요. 테슬라, 옵티머스, 인베스터데이, 실리콘 카바이드, 뭐, 류량 전력반도체 쭉돼 있는데. 자, 구간별로 저렇게 딱요약 해준다는 겁니다. 마스터 플랜3와 키워드 5개를 뽑아서 촬영시간이 어마어마 길어지더라도 한 번에 다요약해드리기도 하고 했는데, 촬영시간이 엄청나게 길어졌다. 그래서 테슬라 안테나가 온 정신이 어디로 가야 되는지. 그리고 제가 실리콘 카바이드 관련된 설명, 화물반도체 설명한 거. 와, 이렇게 쫙쫙 다 이제 요약해주니까 영상에 대한 요약, 혹은 이제 여러분들이 강연 들으실 때, 그냥 그걸 가져와 빠르게 파악하실 수가 있겠죠. 이게 업무용으로 확장된다고 생각해 봅시다. 아무래도 네이버가 한국어 기반의 AI LLM 모델에는 강점 을 갖고 있고 향후에 나올 하이퍼클로바의 경우에도 진짜 챗 GPT만큼 어마어마한 영향을볼 거라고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실제 국내 기업에서 이러한 네이버의 서비스를 만약에 받는 경우에 회의가 어마어마하게 복잡하고 하면은 정말 간추린 결과를 토대로 회의록을 작성을 하는 것이 영어 기반의 학습보다도 훨씬 더 뛰어날 수 있다라는 점, 이렇게 특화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라는 점이 상당히 신박한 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지난달 어, 2월 27일에 네이버 초 대 AI 하이퍼클로바 10이 공개된다. 네이버 클라우드 김유원 대표님이 27일에 열린 이제 국내 최대 규모 개발자 컨퍼런스 데뷔 2023에서 키노트에서 얘기를 밝히게 되겠습니다. 20년간 R&D 투자 쭉쭉했고 쭉 최근에 이제 AI 경쟁이 계속되다 보니까 네이버도 우리가 실제로 한국어에서 훨씬 더 강점을 보이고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서비스를 내놓겠다고 발표를 한게 아닌가 싶은데요. 요렇게 표현했어요. 어, 네이버 지식인인데 즉답 가능한 거대한 네이버 지식인이다. 지식인이 한번더 이렇게 진화를 하는 거죠. 원래는 우리 태양신 기다려야 되잖아요. 태양신이 답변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마치 지금의 챗GPT가 제대로 대답해주듯이. 네이버는 네이버의 지식인에 대한 데이터, 네이버 카페에 대한 데이터, 온갖 것들을 다 이제 학습을 해서 뭔가 내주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실제로 여기 보시면은 오픈 AI 대비에 6,500배의 한국어 능력을 갖춘 하이퍼클로바 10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그래서 네이버도 웨일이라는 웹 브라우저를 가지고 있죠. 어, 웨일 브라우저라든가 지금 파파고라든가 어, 지식인, 스마트 데이터 이런 식으로 여러 군데의 서비스를 확장해서 적용을 할 것이다. 한국어 기반의 DB가 있고 이걸 토대로 해서 플랫폼 을 구축해온 네이버이기 때문에 이러한 점들이 굉장히 기대가 되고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린 클로바 노트의 경우에도 당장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어서. 빠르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오픈 AI의 챗GPT 그리고 GPT-4 마이크로소프트 구글의 계속된 AI 서비스 공개에 따라서 우리나라에 있는 기업 네이버에서 공개한 클로바 노트도 다시 역주행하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진짜 써본 사람들은 오와 이거 진짜 쓸만하네 라고 이제 보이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가져왔고요 향후 네이버 카카오는 물론 보이저X와 다양한 스타트업 기업들 우리나라의 인공지능 관련 기업들의 약진을 기대하며 오늘도 인공지능 서비스 꿀팁을 알려드리고 있는 안달공화 에러였습니다